청담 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뉴욕 서부 롱아일랜드 세인트 제임스에 위치한 명문 boarding school인 The Knox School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미국 최대 도시 뉴욕 서부 1시간 거리인 세인트 제임스에 자리하고 있는 The Knox School은 1904년 개교한 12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전통의 명문 boarding school입니다. 이 학교의 특징은 small class입니다. 6에서 12학년 전체 규모 약 200명의 학교이며 선생님당 학생 비율이 6일 정도로 상당히 집중적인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는 매우 가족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학생 한 명 한 명을 일원으로 환영하며 국제 학생들이 낯선 환경에서 최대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학교의 표어는 영감을 받으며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는 목표를 가지고 가르치며 academic 수업과 예체능의 밸런스를 잃지 않고 daily routine으로 진행하는 체육을 통한 건강 증진과 학생들의 워라벨도 상당히 신경 써주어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학교는 대학 진학을 위한 다양한 AP 코스를 제공하고 있음과 동시에 우수한 학생들은 dual credit으로 대학 과정선 이수가 가능합니다. 특히 STEM 계열의 과목들은 최신화된 시설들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매년 100%의 진학률을 가지며 가장 많이 가는 대학들은 스토니브룩, NYU, 코넬, 보스턴대, 컬럼비아 대학이 대표적으로 명문학교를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에게 얼마나 적합한 교육을 가르치는 학교인지 알 수 있습니다. The Knox School은 우수한 수업 quality 외에도 기숙사 프로그램인 boarding에서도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Boarding 프로그램은 5일제와 7일제로 나누어지며 5일제는 보통 local 학생들이 선택하고 국제 학생은 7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기숙사에 있으면서 안정감을 느낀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방시설, 음식, 체육관 등의 quality를 모던하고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어 삶의 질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가 됩니다. 또한 많은 after school 프로그램들이 운영되어 기숙 생활을 하며 학생들이 다양한 스포츠와 클럽 활동들을 접하여 우수한 학생들과 함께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학교를 대표하는 스포츠 프로그램은 승마, 축구, 카약, 농구 등의 21개의 팀이 있으며 The Knox School의 학생이라면 한 명도 빠짐없이 스포츠에 참여해야 합니다. 클럽 활동은 패션, 유엔 토론, 요가, 밴드, 과학, 수학, 올림피아드, 리더십 등의 특별한 활동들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The Knox School에 대해 정리하자면 뉴욕 최상위권의 boarding school로 공신력 있는 학교 평가기관인 Niche에서도 A+ 등급을 기록할 만큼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학교로 입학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영어 성적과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에게 추천이 됩니다. SAT 시험과 토플 또는 듀오링고가 요구되며 점수에 따라 ESL을 할지 말지 결정이 되고 마지막 인터뷰를 통해 선발이 결정되게 됩니다.
학비는 전체 학습비와 7일 boarding 기준으로 약 6만 달러 선이며 학년에 따라 약간 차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학에 대해서 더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청담유학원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